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드디어 100% 무과금으로 본부 레벨 28 레벨업을 달성하였습니다. 본부 레벨 29 레벨업을 위해서는 영웅지구 레벨 28, 사격장 레벨 28, 최대 번영도 1700만, 그리고 기타 자원들이 필요합니다. 현재 교관은 셰프 러스티 고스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특수훈련을 통해서 모든 영웅은 레벨 70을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교관의 계급이 낮아서 더 이상 레벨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교관을 선정하실 때 영웅 조각을 많이 모을 수 있는 영웅으로 선정하셔서 빠른 시일 내에 장군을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여기 레벨 제한이 걸릴 것 같거든요. VIP 레벨은 7레벨을 달성해서 활성화시킨다면은 영웅 조각을 매일 하루에 하나씩 얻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VIP 8레벨을 달성하기 위해서 활성화는 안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지휘관 재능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경제에 계속 올인해 왔었는데요. 본부 레벨 28 정도 되니까 상황에 따라서 지휘관 재능을 전쟁에 올인해야 될 경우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는 재능 포인트 초기화 아이템을 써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야 됩니다. 동맹의 경우 현재 서버 내 전투력 1위 동맹에 가입을 했었는데요. 동맹 상자라던가 각종 이벤트에서 서버 1위 동맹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무과금으로 좀 더 재밌게 게임을 하시려면 상위권 동맹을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성장보다는 전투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공성 버프가 있는 에바는 우선적으로 키워주셔야 될 것 같고요. 상사 역시 에바와 마찬가지로 우선적으로 키워야 될 영웅입니다. 한 가지 상위권 동맹을 선택하실 때 해외 동맹의 경우에는 시간대가 우리랑 달라서 이벤트 시간대가 새벽에 몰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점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투 상황에서 좀 더 강해지기 위해서 대장 장비라던가 영웅 장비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한데요. 이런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부품들은 각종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영웅 장비 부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동맹 대결이라던가 수도 쟁탈전, 인플루언서 트랩 등 다양한 이벤트들을 꾸준히 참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연구소 연구의 경우에도 전투 관련된 연구를 모두 마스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장 위주로 키우다 보니까 전투적인 부분이 부족했는데요. 지휘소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랠리의 병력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은 꼭 업그레이드 해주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배양기에서는 1일 계획으로 매일매일 바이오캡을 200개 이상 수령하고 있고요. 요즘은 여기 랠리로 뜨는 오포악을 많이 잡고 있습니다.
오프학 잡을 경우 이러한 보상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참여하고 있는 편입니다. 병력은 총 병력이 36만 정도인데요. 9tier 병력이 30만 가까이 되는 상황입니다. 무과금이더라도 9tier 병력만 있으면 수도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맹 활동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바나 상사 같은 경우에는 skill full up에다가 계급업이나 레벨업도 확실히 해주셔야 됩니다. 랠리 리더의 경우에는 영웅 3명의 버프를 다 받을 수 있는데요. 랠리에 참여한 사람은 리더 영웅의 버프만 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더로 에바랑 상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꼭 두 영웅은 확실하게 키워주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제부터는 전투 중심적으로 키워주시면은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